신경이 있죠. 그 다음에 경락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다 구분하시겠어요? 혈관과 신경과 경락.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경락이라는 것이 지금 잘 모르실 거예요. 신경은 알잖아요, 그죠? 신경은 뭐 딱 건들면은 여기 느낌이 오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신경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혈관은 우리 몸에 돌아다니는 그 혈관을 얘기하는 거고, 근데 이 경락이라는 것이 뭔가 하면 혈관 속에 있어요, 속에. 혈관이 이렇게 있어요. 이 속에 있는데 이게 보이냐면 안 보여요. 근데 어떻게 이 경락이라고 이름을 졌느냐. 여기에서 갈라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이렇게 이제 혈관이 갈라지잖아요. 그렇죠?
아주
먼저 시간에 얘기했지만 물은 작은 또랑에서부터 내려와 가지고 서로 크게 흘러가죠.
반대.
근데 우리 혈관은 어떻게 돼요?
큰
큰 거에서부터 작은 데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하고 완전 반대죠. 그래서 여기가 피가 탁 하면은 양쪽으로 가면서 여기 가서 뭐가 하나 찌꺼기가 하나 여가 딱 달라붙으면은 그 찌꺼기로 인해서 여가 자꾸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고인
예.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맥혀버리는 거죠. 똑같죠? 여기도 맥혀버리고요.
통로가 막히네.
예. 그래서 요거를 뚫어주는 게 뭐예요? 침이란 말이에요. 침.
경락 누르라는 데가 커요.
예, 예.
누르라.
지압으로다가 눌러주든지. 그러면 우리 몸은 얼마나 예민한가 하면은 침만 살짝 여기가 닿아도 이게 싹 흩어져 버려요. 뭉친 것이. 혈액이 원체 빨리 도니까. 또 손으로다가 눌러만 줘도 이게 확 흩어져 버려요. 그래서 경락 치료를 받고 나면은 몸 좀 개운하죠. 예.
꼬모요.
예, 예. 그거예요. 혈액이 확 도니까. 그러면 처음부터 이것이 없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없애버려요.
이거 안 만들면 되잖아요.
맞아.
예.
없애버려요. 그 만들겠잖아요.
그게 안 만들면 되는데,
흩어지 또 모이잖아.
이걸 만든다는 거예요. 누가 만들어?
내가 말하려고. 내가 말 안 들어서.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돼지고기 삼겹살 이렇게 먹으면은 거기에 지방이 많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지방으로 인해서 혈액이 탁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는 사람 생각이에요. 사람 생각.
삼겹살이 좋아요?
예? 좋은 게 아니라 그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생각지 생각.
소고기도 먹으면 기름 나오고 돼지고기도 먹으면 기름 나오고 오리고기, 닭고기 다 기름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동물성 지방이기 때문에 이런 데 와서 뭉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안 그래요.
저는 삼겹살을 전혀 안 먹어요. 그래서
아, 잡숴야 돼요.
정말 안 먹어요.
<laughs> 잡숴야 돼요.
안 먹어요. 돼지고기를 된다고.
얼마나 맛있다고 안 먹어요?
목삼겹은 먹는데 삼겹살은 아예 안 사요.
예. 자, 왜 그럴까?
기름기 많다.
우리 권사님 몸이 조금 비대하시죠?
예.
물천제비가 아니죠?
예.
우리 사모님은 물천제비죠?
예.
네.
예. <laughs> 왜 그러냐? 이게 바로 효소 부족이에요.
삼겹살 먹어줘야 전혀 안 먹어요.
효소란 무엇인가? 그렇죠? 효소가 과연 무엇인가?
저런 거 없어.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효소가 과연 무엇인가?
효소
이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할게요. 한꺼번에 다 하면은 다 알아듣도 못하고, 한꺼번에 다 해버리면은 나중에 또 내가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할게요. 오늘은 어떤 걸 할까요? 효소라는 것은 우리 몸에 많고 적은 것을 조절을 해요. 많고 적은 것을 조절을 해요. 그러면 소금물을 우리가 많이 먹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티스푼을 하나를 먹으라고 했는데 잘못 알아듣고서로 수저로 하나를 먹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배설이 돼요. 남은 것은 배설이 돼버려요. 예.
넘치는 거.
근데 티스푼으로 하나를 먹으라고 했는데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조금만 먹었어. 그럼 부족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부족한 것은 또 채워줘요. 그게 효소가 하는 일이에요. 남으면은 내보내고 부족한 것은 채우고, 그게 효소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권사님은 지금 효소가 어떻게 됐어요? 부족하죠. 네. 부족해가지고서 지금 내보내들 못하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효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공부하시면 더 좋죠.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효소는 여기까지만. <laughs> 전 시간에 많이 배우셨으니까.
근데 그 소금 먹는 저녁에 그 수로 해서 그냥 저녁 식사하고 먹는 그 시간인데 그 사람 사람마다 개체마다 그 양이 틀려요.
예. 예.
티스푼은 한 수저 먹을 사람, 반 수저 먹을 사람 그렇게 그게 어떻게 저는 반 수저 먹으니까 티스푼으로.
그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수영 체질은
예, 제가 수요일
소금을 좀 덜 먹어도 돼요.
반
몸에 소금기가 많이 있으니까. 근데 화형 체질이나 목형 체질이나 목화형이나 화토형이나 토금형이나 해서 이 수가 부족한 분들 있죠.
많이 먹어요.
그렇죠? 예.
그렇게.
대개 보면 수가 부족한 사람들이 이뻐 또. 예. 그게 이쁜 사람들은 좀 더 먹으라고 얘기해요.
그렇게 해요.
이쁘면 또 하나 더 주노.
예. <laughs> 조금만 더 잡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경락이라는 것은 여기를 갖다가 경락이다. 그럼 여기 어떤 선이 있느냐? 선은 없어요. 선은 없고 여기를 경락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름을 지어서 침을 놓죠. 예. 우리가 또 이제 지압을 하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몸에 경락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셀 수 없이. 그렇게 많은데 그 중에서 아, 요 정도는 경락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이 여기 6장 6부에 있는 이렇게 이제 경락 표시해 놓은 거 있죠. 예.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요거는 그래도 사람 손으로 눌러서 효과를 볼 수 있는 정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말초혈관이 이런 데까지 왔는데 여기 누른다고 될까요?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은 빼고, 예, 그렇게 한 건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임맥과 독맥을 오늘 배우자고 얘기죠. 임맥과 독맥. 43페이지 한번 보세요. 여기 43페이지.
책으로 보시면은 임맥은 폐경락에 있어요. 임맥은 폐경락에 있고,
43페이지요?
아니 여기에 43페이지.
노트 여기 있네.
이걸로, 예, 그걸로.
이거 옛날 거라 틀려요. 책 한 권 주세요.
없어요?
네, 그 잊어버려가지고 이제.
그래요? 한번 거기 보면 끄트머리께 한번 보세요. 끄트머리께 임맥과 독맥이 나와요. 책 안 가졌네. 예. <laughs>
잃어버리는 거지. 33페이지요?
예, 43페이지.
43.
43.
첫 번째. 인맥의 경락들.
이거 예.
나왔죠? 네.
이렇게.
인맥이 좀 갖고
자, 임맥과 독맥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요, 우리 몸의 육장 육부마다 다 경락이 있는데, 이 임맥과 독맥은 우리 몸을 절반을 탁 나눈다고 그랬어요.
처음 들어가서
앞뒤로 절반을 탁 나눠요. 그러니까 사람이 얼른 얘기하면은 두 쪽이에요. 두 쪽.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앞에 있는 것은 임맥, 뒤에 있는 것은 독맥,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앞에 있다는 것은 뭐예요? 음이죠. 우리 몸을 봤을 때 앞에는 음이죠. 뒤는 양이죠. 예. 그래서 임맥은 음의 맥이고 독맥은 양의 맥이다. 그래서
뒤쪽이 동맥이 인맥이 인맥.
이 임맥이 시작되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하면 회음서부터 시작돼요. 회음은 항문하고 생식기하고 그 가운데요. 항문하고 생식기하고 가운데. 거기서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서 그게 이제 회음인데, 회음에서 시작돼가지고서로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요렇게 반드시 올라가가지고서로 요 승장, 회음에서 시작해서 승장까지 올라가요.
승장.
승장은 어딘가 하면 아래 입술 밑에, 아래 입술 밑에 여기까지, 예.
위에.
꼭 눌러보세요. 여기까지 올라가요. 독맥은 그럼 어디로 갈까요? 독맥은 장강에서부터 장강에서부터 은교까지 내려가요. 근데 은교 가기 전에 백회에 올라가서 은교로 내려와요. 자, 여기 그대로 돼 있거든요. 여기 그대로 돼 있어요. 여기가.